장안의 화제 딥시크 활용법에 대해 소개합니다. 구글에 딥시크를 검색해 접속합니다. Start Now를 클릭합니다. 딥시크 대화창이 뜹니다. 빅뱅의 원리에 대해 알려줘 라고 입력합니다. 순차적으로 잘 알려줍니다. 기업 분석. 소형 원자력 유망 기업 3가지 알려줘. 미국, 영국, 한국 기업 3가지를 알려줍니다. 한글로 적어서 그런지 한국 기업도 알려줍니다. 홈페이지에 나온 정보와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엑셀 자료 분석. 엑셀 파일을 drag and drop합니다. 위에 엑셀 분석해줘 라고 입력합니다. 주요 상황에 대해 잘 분석해줍니다. 언어에 맞게 한국 상황에 대해서도 알려줍니다. 미국, 중국의 상황 그리고 결론도 알려줍니다. 그래프 그리기. 통계를 꺾은선 그래프로 그려줘. 그래프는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수치별로 안내를 해줍니다. 코드 생성. 테트리스 게임 코드 만들어줘. 만들어진 코드를 Visual Studio Code에 복사를 합니다. 테트리스 게임이 실행됩니다. 한 물체가 떨어지자 에러가 납니다. 아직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미지 생성. 눈 온 풍경을 그려줘. 이미지 생성은 아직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